신약 성경에 열세 권의 책을 썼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서신서 가운데에서 특별히 그의 기도만을 찾아서 어, 말씀을 생각하는 중에 있습니다. 아, 일찍 이 아드 핑크라고 하는 분이 이 구절들만을 모아서 바울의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설교집을 어, 출간한 바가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설교집을 참조해서 어, 이 메시지를 생각 중에 있는데 어, 핑크의 주장을 어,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가 바울의 기도 본문이라고 한 그 본문들을 어, 제가 묵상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기도에 대해서 어, 이렇게 살펴보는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기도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항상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며, 두 번째로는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세 번째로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곳을 떠나 두 번째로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세워진 교회였지만 핍박 가운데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나게 되었는데 그는 데살로니가 교회, 이 데살로니가에 삼 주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그랬는데 그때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바울이 떠난 후에도 환난과 핍박이 계속되었는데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이 아직도 어린 성도들인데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떠나왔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 대한 아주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고 후에 디모데를 보내었는데 디모데가 가서 사정을 보고 와서 전하는 말은 상당히 고무적인 말이었어요. 어린 성도들이지만 믿음이 분명합니다. 어린 성도들이지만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오히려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에 사도 바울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써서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동안 시간이 흐르고 두 번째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써 보냈는데 그 첫 번째 편지와 두 번째 편지 사이에 어느 정도의 시간 간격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겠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요 간격, 그 사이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크게 성장했다 하는 사실을 굉장히 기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일 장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정말 감사하는데 이렇게 감사하는 것이 당연하다. 왜냐하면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린 신자일 때에도 믿음을 지킨 성도들이지만 그 후에도 이 믿음이 잘 성장하고 있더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감사의 제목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얼마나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는지, 정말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데살로니가 교회는 환난과 핍박이 쉽게 사라지지 않아서 계속해서 아직도 환난 가운데 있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이 교회는 환난 가운데 믿음을 굳게 지키고 있었어요. 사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모든 박해와 환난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어요.
박해와 환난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이게 무슨, 이게 어느 정도의 어려움인지를 아마 잘 상상할 수 없을 거예요. 응? 박해와 환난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세요? 박해와 환난이 없는 사람들은 도대체 이게 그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알지를 못해요. 과거에 제가 청년 시절에 우리 교회에 어떤 누님 한 분이 있었는데 이분은 시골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 집에서 쫓겨난 분이었어요. 처녀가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갈 데가 없어가지고 기차를 타고 서울로 왔는데 정말 서울 하늘 그 어디에도 의지할 데가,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이 아가씨가, 아직도 어린 아가씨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아버지가 노발대발해가지고 나가라 이거지. 이 서울에 올라와가지고요, 혼자 살면서 참 많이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래도 원체 성실하고 부지런하기 때문에 어쨌든 자기 한 몸 뭐 살 거주할 그런 공간 마련하고 어쨌든 살았는데 뭐 교회 얼마나 얼마나 신실하게 섬겼는지 몰라요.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하죠. 이 자매가 늘 밝은 표정으로 교회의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헌신하는데 사람들은 그 자세한 내막을 알지 못해요. 알고 보니까 집에서 쫓겨났어요. 그리고는 기차를 타고 서울에 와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 이 객지에서 홀로 외롭게 살면서 교회를 섬겨왔던 거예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것이 얼마나 큰 고통인지 몰라요. 그냥 모태신앙으로 어려움 없이 부모님들이 그저 신앙생활 해라, 신앙생활 해라 이러는 가운데 자기가 싫어가지고 도망치는 것은 있어도 박해와 환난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전혀 상상하지 못하죠. 집에서 박해를 받으면요, 집에 발을 들이기가 힘들어요. 저도 학생 시절에 예수 믿는다고 우리 아버지한테 맨날 혼났는데, 여러분 매일 학교 가다 와서, 학교 갔다 와서 가방 내려놓고 나면은 두 시간씩 아버지한테 한번 혼나보세요. 응? 두 시간씩 매일 혼나는데 이 학교 다니는 학생이 아무것도 못해요.
뭘 할 수 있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한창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 때에 나는 맨날 혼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 한 달 동안을 혼나다가 그때 이 새벽에 일어나서 학원 간다고 그냥 이 서울 종로 학원가로 달려가고 이러던 때인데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맨날 혼나는데 정말 공부라고 하는 것을 내가 붙들어야 되는 줄 알고 붙들었지, 그거 정말 공부할 마음이 나겠어요? 나중에는 막 자포자기가 되는 거예요. 자포자기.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혼나고 나면은 막 마음이 다운돼 가지고 집에서 나와요. 집에서 나와가지고 정처 없이 이제 걸어가는 거죠. 그러다가 어디 보니까는 만화가게가 있어. 그 밤에 나와서 갈 데도 없어요. 만화가게 가가지고 이 한창 공부해야 되는 학생이 그 밤에 만화가게 들어가서 만화를 본 거예요. 한 달 동안을 두 시간 혼나고 만화가게 두 시간 가서 만화 보고 들어와서 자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담요를 싸들고 교회를 갔어요. 혼나고 난 다음에 교회로 가는 거예요. 가는 길에 친구를 만났는데 집사님 아들이에요. 야, 너 어디 가냐? 교회 간다 그랬더니, 야, 부럽다, 야. 나는 우리 엄마 어? 집사님이고 모태신앙인데 나 너같이 뜨거운 신앙이 없다 이러는 거예요. 뜨거운 신앙은 무슨 뜨거운 신앙? 남은 지금 죽을 고생하고 있는데 무슨 뜨거운 신앙이에요? 예? 내가 매일 아버지한테 두 시간씩 혼나고 만화가게 가다가 이러다 내 인생 끝나지 싶어가지고 만화가게 안 가기로 결심을 하고 교회를 간 거였어요. 교회를 가서 그날 밤에 또 답답해서 교회에서 잤어요. 잘 데도 없어요. 학생회실 그 계단 밑에 조그만 방이 있는데 거기 가서 이제 누울 데도 없어요. 책상이라고 있는데 거기 책상에 등 붙이고 창틀에 발을 올려봤는데요. 밤새도록 떨었어요. 아무것도 덮을 것이 없는데 밤새도록 떨다가 새벽기도 찬송소리 들리길래 이따가 집으로 올라왔어요. 집으로 올라오는데요. 덜덜덜덜덜 떨리는데 막 이 이빨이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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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혀요. 나는 만화에서만 그렇게 과장해서 표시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로 이가 부딪히면서 따라락 따라락 하면서 따발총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집에 와서 이불을 덮고 딱 누우니까 눈물이 흐르는데, 야, 내가 뭐하러 밤새도록 가서 떨고 새벽에 따라락 따라락 이, 이에서 따발총 소리를 내면서 와야 되냐 이거예요. 눈물이 나는데 정말 고통스러워요. 그 다음에 뭐라도 덮을 걸 가져가자. 담요 쪼가리 하나 옆에 끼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자고 새벽에 올라오는 일을 계속했어요. 여러분, 모든 박해와 환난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키는 거, 이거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근데 저는 다행이지. 그래도 저는 다행이지. 왜냐하면 시대적으로 신앙 때문에 국가나 무슨 힘 있는 자들이 뭐 잡아 죽이거나 감옥에 가두거나 그러는 시대는 아니었으니까 그, 그 정도가 감사한 거예요. 가만히 역사를 공부하면서, 야, 육이오 때 뭐 공산당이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더라, 뭐 그런 이야기. 순천에 가서 그 애양원에 가봤더니 손양원 목사님 그 아들들이 공산당 이 학생들한테 죽임을 당하고, 나중에 육이오 때 손양원 목사님도 공산당한테 죽임을 당하고 이러는 이것을 보고, 야, 이거 참 시대적으로 내가 그 시대였으면 나는 어떻게 했을까? 참 믿음을 버릴 수 있을까? 상상이 안 되죠. 믿음을 버릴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런 환난과 핍박, 위험이 찾아오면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지금도 종종 생각을 해봐요. 내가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런 상황에 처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믿음을 지켰어요. 여기 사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사도 바울이 자랑하는 교회였어요. 왜? 모든 박해와 환난 가운데에서 이 사람들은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박해 속에서 인내와 믿음을 갖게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 믿음을 지킬 수 있고 그 아픔과 고통을 견딜 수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의지가 굳고 고집이 세서 견딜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의지가 강하고 고집이 세면은 견딜 수 있을까요? 그건 인간적인 것이에요, 그거는. 그런데 생명의 위협이 있고 감옥에 들어가서 아무런 소망이 없다면 그럴 때 무슨 의지가 작용할 것이며 무슨 고집이 의미가 있겠어요? 여러분, 이 인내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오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공의의 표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인정하시는 그 은혜가 지금 박해와 환난 가운데 있는 이 성도들에게 인내와 믿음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인내와 믿음은 성령의 역사예요. 알고 보면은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의 역사입니다. 과거에 제 학생 시절에 우리 부장 장로님께서 여러분들은 공산당에 내려와서 총을 갖다 대고 예수 믿지 말라고 할 때 그때 믿음을 지킬 수 있어야 된다. 이러면서 순교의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말씀을 듣고 그날 밤에 생각을 했어요. 총을 갖다 대고 나한테 위협을 한다면 그때 내가 예수님을 그래도 믿는다고 말할 것인가? 끝까지 내가 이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생각을 해봤어요. 자신이 없더라고요. 솔직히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 자신에 대해서 실망을 했습니다. 나는 왜 자신 있게 난 그래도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러면서 총을 쏘면 내가 기꺼이 죽겠노라. 나 왜 그렇게 못할까? 상상만 해도 난 그렇게 자신 있게 못하겠는 거예요. 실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한테 깨달음을 주시는데 그 순간에 믿음을 고백하고 기꺼이 그들의 그 위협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게 하는 것은 지금 네가 자신 있게 큰 소리 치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네가 자신 있다고 해서 그걸 할 수 있는 거 아니다.
내가 그 순간에 은혜를 줘야 한다. 그것을 깨닫게 하시더라. 아, 순교는 내가 자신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할 수 있는 거구나. 아직 학생이지만 저는 지금도 그것이 맞다고 봅니다. 학생 시절에 깨달았던 그 깨달음은 지금도 저는 성경적 원리라고 믿습니다. 자신이 있어서 믿음을 지키는 거 아니에요. 큰 소리 친다고 해서 순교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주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셔야 그는 능히 이 모든 박해와 환난을 대적할 수 있고 인내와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리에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갔던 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의 인내와 그리고 그의 모든 고통에 대해서 그리스도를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했었던 그 믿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옳다 인정을 해 주실 거예요. 이것이 종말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며 그리고 믿음을 지킨 이 성도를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종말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종말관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야 현재의 환난과 고난, 어려움들을 능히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만큼 박해와 환난이라고 하는 것을 겪지 않고 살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집에서 모진 박해를 받는 사람들도 지금은 거의 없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부모님들이 옛날 부모님보다 좀 신사가 되어서 박해까지는 안 할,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자녀들도 옛날과 달라서 믿음의 깨달음을 가지고 믿음을 끝까지 지키려고 하는 이런 믿음의 은혜가 옛날 같지 않다. 그냥 부모가 하지 마 그러면은 그냥 안 하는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우리 때는 부모가 예수 믿지 마 그래도 어떻게 예수님을 안 믿을 수 있습니까? 이랬는데 지금은 뭐 예수 믿지 마가 아니죠. 교회 가지 마 그러면 네, 그걸 끝나는 거예요.
애, 우리 애 데리고 어디 놀러 가야 돼요. 그러면 이 아이는 놀러 갑니다. 놀러 가지 않고 교회 가려고 하는 아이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난 교회 가야 돼요. 난 하나님 예배 드려야 돼요. 놀러 가는 건 안 가도 좋아요. 이럴 아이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놀러 가자 그러면은 신나서 쫓아가죠. 지금 이 시대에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리스도인들은 종말관을 확실하게 가져야 됩니다. 현세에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이 최후의 심판을 예비하고 있으며 그때 분명하게 이 믿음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시고 상급을 주신다는 것과 믿지 않고 박해하던 자들에 대하여는 하나님께서 형벌을 가하실 것이라는 사실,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 하는 거죠. 이것이 십 절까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지금 박해와 환난 가운데 인내와 믿음을 지키고 있는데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너희를 영광의 나라로 인도하시리라. 이 말씀을 한 후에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이것은 구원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그의 모든 믿음을 주님께서 보신 거죠. 환난과 박해 가운데에서 인내와 믿음을 지킨 이 모든 것을 보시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그런데 이 기도는 단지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인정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기도 속에서 현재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믿음의 삶에 대하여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음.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지금 이곳에서. 그러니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에 대한 요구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합당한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죠. 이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하시면서 대책 없이 놓아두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하시면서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모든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이 성령의 능력이 주어진 삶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장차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때 우리가 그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지만 현재에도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그 영광을 지금 우리가 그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야 한다 하는 거죠. 세 번째 기도는 그걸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에서, 지금 너희 가운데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지금 그 그리스도의 영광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장차 이 그리스도인의 종말에 대한 전망, 즉 전망에 대한 교훈을 주고 난 이후에 그 믿음을 가지고 현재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저 세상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면서 동시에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이 세상을 저버리고 저 세상만 바라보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들은 저 세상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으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되 그리스도의 영광이 이 가운데 나타나고 그 영광 안에서 자신들도 영광을 누리는 존재가 되어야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의 이와 같은 종말에 대한 믿음과 현재에 대한 적극적인 믿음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오늘 우리는 이 기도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은 천국이 우리에게 오기를 소망하지만 장차 임할 이 천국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우리가 그 영광을 함께 누리는 이 지상 천국을 이루, 이 천국을 이루어가는, 즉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이곳에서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짐의 제목이 되어야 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국만 소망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은 지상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소망하면서 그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며 그 영광을 함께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